라인 조명까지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TV 시청하시면서 편하게 설거지 하실 수가 있고, 주차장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지하 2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있기 때문에 목욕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 반신욕 같은 거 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부평역이 도보로 10분에서 15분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1호선과 인천 1호선을 동시에 이용하기 아주 좋은 현장이고요. 안녕하세요, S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한 개동 총 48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전 세대가 3룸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부평역이 도보로 10분에서 15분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1호선과 인천 1호선을 동시에 이용하기 아주 좋은 현장이고요. 지금 여기는 해당 현장 1층 주차장인데요. 주차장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지하 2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램프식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100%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실의 인테리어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밝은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이 총 3칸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가운데 전신 거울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간편하게 용모 점검 하시기에도 아주 좋고요. 하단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평소에 자주 신는 신발들 보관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현관문 정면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투명유리랑 금색의 아주 멋스러운 색감의 프레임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을 이렇게 살펴봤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현관 바로 옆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부터 살펴볼게요. 자, 메인 욕실 일단 면적이 아주 널찍한 만큼 걸맞게 시설도 알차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변기 옆으로 반달이 세면대 있고요. 그 위쪽으로 선반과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욕조가 있기 때문에 목욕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 반신욕 같은 거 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코너 선반 2개나 있습니다. 샴푸, 린스, 바디워시 같은 욕실용품 올려두기에도 아주 좋고요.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해바라기 수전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곳곳에 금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메인 욕실이었고요. 옆으로 첫 번째 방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은 아주 반듯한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네요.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 조명은 초절전 LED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있고 현관에 가장 가까이 위치를 한 방이다 보니까 옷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외출하셨다가 들어오셔서 바로 겉옷 벗어두기에 아주 적합하겠죠. 자, 다용도실 내부로 들어오면 안쪽에는 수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 놓고 세탁실로 활용하기 아주 좋고요. 보일러실은 아예 철문으로 확실하게 공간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얼마나 층고가 높냐면 지금 제 목소리가 엄청 울릴 정도로 층고가 상당히 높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관에 가까이 위치한 공간을 살펴봤고 이제 거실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거실이 벽지도 그렇고 바닥도 그렇고 굉장히 화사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내부가 상당히 밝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소파월과 TV월 전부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아직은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설치될 예정이고요. 조명이 상당히 다채로워요. 간접등도 있고 매립등도 있고 라인 조명까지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TV월이 상당히 널찍한데 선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물건 같은 거 올려놓고 인테리어 효과 보기에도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 맞은편에 위치한 주방입니다. 기본적으로 싱크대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싱크볼이 거실과 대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분들이랑 소통하거나 TV 시청하시면서 편하게 설거지 하실 수가 있고, 싱크볼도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아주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한데요. SK 매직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위쪽에 후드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조리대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매립형 멀티탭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아주 넉넉하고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에 이어서 중간방 바로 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씨 진짜 많이 덥네요. 자, 여기 중간방인데 면적이 아주 좋아요. 길이가 상당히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 벽지가 한 가지 색상인데 되게 화사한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 우리 아이들 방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아주 넉넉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기본적인 면적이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어린아이부터 성인분들의 침실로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곳은 마지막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3개의 방 중에서 가장 넓은 내부 면적을 보유한 공간이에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거실과 마찬가지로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벽지는 여기도 한 가지 색상인데 오늘의 집은 각 방마다 벽지색이 달라서 공간별로 요소가 좀 차이점이 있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대형 침대를 비롯해서 다양한 가구들 비치하기 충분한 공간이고요. 큼직한 창문 맞은편 쪽으로는 서브 욕실이 있습니다.
자, 서브 욕실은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네요. 반다리 세면대와 샤워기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과 동일하게 코너 선반은 두 개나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감각적인 거울 옆으로 수납장 있고요. 변기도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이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어서 안전성까지 느껴지는 욕실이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